지금부터 BMW 미니 컨트리맨의 Qnavi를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정화면에서 메뉴 버튼을 길게 눌러 Qnavi를 실행합니다. Qnavi는 모든 기능을 아이드라이브와 터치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메뉴 버튼을 짧게 눌러 내비게이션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상태에서는 아이드라이브로 맵을 축소 확대 가능하고 나머지 기능은 터치로 실행 가능합니다. 주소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메뉴 버튼을 눌러 Qnavi 초기 상태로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블루투스 기능입니다. 다음은 멀티미디어 기능입니다. 다음은 후방 카메라 바나나 주차 기능입니다. 후방 기어를 넣어 보겠습니다. 핸들 각도에 따라 주차선이 맞춰 보입니다. 이상으로 BMW 미니 컨트리맨 Qnavi 시연을 마치겠습니다.